3월 22일 화요일, 멸시와 천대의 자리에서 무력함으로 이루는 사명. 누가복음 22장 63절에서 71절 말씀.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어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샘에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우리가 값없이 받은 구원에는 주님이 치르신 값비싼 대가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희롱하고 때립니다. 그들은 성전 경비대원들이거나 대제사장의 경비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는 때린 자를 알아맞혀 보려고 조롱하며 욕합니다. 이는 하나님 아들에게 행한 신성 모독죄입니다. 예수님은 힘이 없어서 조롱과 고통을 당하신 것이 아닙니다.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하실 능력이 있으심에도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기 위해 그분을 때리고 욕하는 자들의 멸시와 천대를 묵묵히 감당하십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 아들의 고난과 죽음이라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주어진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이전부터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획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제일 잘 믿는다고 자부했지만 정작 하나님 아들을 몰라봅니다. 날이 새자 그들이 예수님을 공회로 끌고 가 신문합니다. 공회원들은 예수님이 스스로 답변하게 해서 흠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라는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분의 신분을 드러내십니다. 말씀대로 예수님은 인류 대속의 사명을 성취하신 후 하나님 우편에 앉아 온 우주를 통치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지시고 사람의 심판을 받으시지만 진정한 심판자는 하나님 아들 예수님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주하고 말씀을 직접 들으면서도 하나님 아들이신 줄 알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어 멸시와 천대의 십자가를 지신 주님, 죄인인 저를 위해 행하신 일을 감사하며 주님이 구원자심을 널리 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묵상 질문입니다. 내가 지금 누리는 구원의 은혜를 가볍게 여겨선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